때린다 둠둠둠. 여러분 안녕하세요. 누아르의 남윤성입니다. 요즘 전 세계적으로 K-POP과 K-드라마가 열풍인데요. 한류 인기에 따라 한국에 여행을 오고 한국어를 배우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. 여행과 한국어 학습을 동시에 한다면 과연 어떨까요? 저희가 그래서 야심차게 준비했습니다. K COOLTIP, 한국 여행의 중심! VR로 홍대를 여행하며 배우는 실전 한국어! 360도 VR 영상을 통해 생동감 넘치는 상황과 풍경 속으로 떠나는 5분간의 한국어 연수, 퀴즈, 단어장, 번역 기능까지 모두 들어가 있는 만능 콘텐츠. K-POP 아이돌을 나만의 한국어 선생님으로 만나보세요.